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행이다. 어?
환영합니다.
또 내가 또 빡겜 모드 선언하면은 알아서 도망가지 뭐. 이번 판 약간 따끔하게 혼내줄게요.
남았습니다.
클로 가가지고 한번 시원하게 캐리 해드릴게요. 빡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야, 세라핀 안 오는데 어디 갔어? 와, 진짜 악질이다 저건.
우리 방금 만났는데 벌써 영감이 떠올라.
오기만 해! 오기만 해. 너 경험치 안 줘. 아, 나 아프다. 라인 박히게 한다. 어디 지나가? 어딜? 어딜? 아, 여기가 어디라고? 어, 어딜? 아, 몰라. 나 잡고 죽을래 그냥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우! 아, 시간의 숲한테 일 킬이 들어왔다? 이 게임 끝났어요. 이 게임 무조건 내가 캐리한다. 얘야, 얘야, 얘야! 그분 이쿨 돌았나? 아? 어? 아니 아니 이러면 오케이. 야, 얘 노플, 얘 노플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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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아군이
쫓아, 쫓아, 쫓아.
설마 그게 네 마지막은 아니지?
놓치지 마. 오케이, 블루 맛있다. 게임 끝났어. 이거 무조건 내가 캐리. 이렇게 잘 풀렸는데 캐리 못한다? 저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. 킬 먹은 값 확실하게 하는 편. 다른 사람도 아니고 트위치 최강 탈. 근데 이거는 킬각 나왔는데? 뭐 플래시도 있어서 무조건 잡았죠? 요거 근접 미니언 양념 쳐놓고 더블 한 대 맞춰놓고, 어, 이거는 못 잡을 수가 없었죠 방금은. 이거 육 렙 타이밍 맞춰가지고 풀 콤보 쓰면은 무조건 킬각 나오는 거라서. 어차피 이 친구 텔도 없어가지고 타워골드 하나 뜯고 집 가도 돼요. 킬 닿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어, 에, 에, 싫어. 아, 싫어. 아, 싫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그치, 무조건 이게 맞았지 하는 게. 이거 왜 안 해? 나이스, 이거지. 나이스, 나이스. 이득 진짜 많이 봤다. 나이스. 칠 분 발톱. 칠 분에 발톱이 뜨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붙어줘야 될. 와, 잠깐만. 삼 일에 육 레벨. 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클로까지 이용해서 깔끔하게 킬각 봐주고. 확실히 클로 있으니까 부족한지 확 채워지죠. 아니, 이 클도 무난은 한데 무난만 해요. 문제는 너프를 너무 많이 먹어서 좋다의 느낌보단 무난하다의 느낌이 너무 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삼일한테 사기당했네. 아, 이거 렝가가 질 것 같진 않은데. 아, 나 먹어? 아, 거봐, 지지! 그냥 싸웠으면 어.
더블
클로로 붙어서 근접규평.
전장의 지배자.
궁 쓴 상태에서 클로 써도 안 풀립니다. 우! 이렇게 클로 이렇게 활용하면 돼요. 어? 플 잘못! 플래시는 이렇게 활용하면 안 되고 클로를 저렇게 활용하면 돼요. 아, 물리면 안 돼! 이거 아, 꼭 전력 싸움 꼭 해야 되는 거였나? 나 bottom에 있는 거 다 넣고 졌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칼리 천원 먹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졌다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게 안 죽어? 클로 아끼려 했더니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리 팀올 시간 버티면 되긴 하는데 빼고 보는 거. 아, 망했다. 못 버티는데. 아, 제발 잡아줘. 아, 다행이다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안 질 것 같은데. 이즈리얼 Q 맞춰. 야, 야, Q 맞추라고. 야, 안돼. bottom이 조금 아쉬운데. <laughs> 아, 렝가야, 너 그만 꾸짖어라. 애들 좀. 왜 자꾸 팩트로 때리냐. 우! 그새 못 참고 또 물려? 핑까지 좋은데 또 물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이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또 물려? 또 물려? 또 물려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렝가. 우! 아! 아! 얘들아! 와, 나 숨이 안 쉬어져, 얘들아! 아니, 이즈가 진짜 너무 못해.
소환사 한 명이
<laughs> Oh my god! 진짜 명품 이즈리얼이네. 아, 왜 알아도 해야 될 것 같지? 하면 안 되는 거 알아도 해야 돼, 이거.
안 된다. 안 돼, 안 돼.
전사가 다시
어? 바로 뭐야? 내가 이로 먹었다. <laughs> 돌겠다. 아, 이기고 싶어. 야, 나 오늘 나 지금 사연패, 야, 이 아이디 사연패 중이야. 나 그만 질래. 근데 너네도 이겨야 될 거 아니야. 이기자 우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이블린. 용 챙기자. 야, 근데 이거 사용 먹으면 확실히 이길 것 같은데? 야, 렝가의 슈퍼 플레이로 더 이길만 해줬어. 아, 판정. 아, 아, 매혹 누구?
더블 킬.
아, 이거 세라핀 매혹 맞았나?
처치.
아, 이거 클로까지 써가지고 끝까지 따라가긴 했는데 씨씨기 때문에 평타를 못 쳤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 이블린 잘했. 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또 왜 물렸을까? 아, 집중만 조금만 해주지. 집중만 하면은 절대 안 지는 게임인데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 집 끊겨가지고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! 잠깐만. 그러면 이거 그냥 삥 돌아가 보자. 아씨, 너가 왜 여기 있어? 검도 있으니까 시야 계속 하면서 으, 물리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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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리지 말라고, 물리지 말라고, 물리지 말라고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다행이다. 아, 삼 일화 마무리해서 다행이다. 클로까지 써가지고. 얘야, 그새 못 참고 또 물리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그부도 뒤에 너무 세다. 나 궁도 못 쓰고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그래. 아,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너무 아까워. 정신이 놓고 게임한다. 너무 아쉽다.
학살 중입니다.
까비.
적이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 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, racing queen.